안녕하세요. 핑핑쌤입니다. 오늘은요, 학습법 소개해 드릴게요. 어떤 학습자분이 이런 질문하셨어요. 중두가 보기 싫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이런 질문하셨는데요. 그거에 대해서 답변해 드릴게요. 먼저 중두가 보기 싫을 때는요, 저 역시 그래요. 중두가 보기 싫을 때. 그때는요, 저는요, 웨이보를 봐요. 웨이보. 혹시 여러분들 가입하셨나요? 어, 제가 블로그에 웨이보를 활용한 학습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렸어요. 어, 제가 아래 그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혹시 못 보셨던 분들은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. 어, 저는 영화를 보면 또 드라마를 보면 마음에 드는 배우가 있어요. 이때 저는 그 배우, 어, 그 배우의 웨이보를 저는 항상 팔로우를 하거든요. 예전에 以家人之名, 어, 가족의 이름으로 이 드라마를 너무 재밌게 봤는데요. 여기서 저는 배우 짱신청, 이 배우를 팔로우했어요. 그래서 제가 마음에 드는 배우를 팔로우해서 이 배우의 동향을 살피고 또 이 사람이, 어, 또 드라마를 찍으면 또 그 드라마를 계속 보게 되고 그렇게 하거든요. 브이로그를 잘 보는데요. 이 브이로그를 보면은, 어, 최근에 이 영상이 떴어요. 싱천, 어, 이 배우의 이제 팬클럽 이름이 싱천인데요. 지금 칠 주년, 어, 이제 축하하는 메시지를 이제 올렸는데, 어, 삼 분짜리예요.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. 삼 분짜리 영상을 보면서, 어, 중국어 단어도 배웠고요. 그리고 중국인들 자주 쓰는 그 회화 패턴도 배웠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짤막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 인사를 할 때 중국인들이 자주 쓰는 패턴이에요. 我感谢大家. 어, 저는 감사드립니다. 그 앞에 뭐 享을 써도 되고요. 我感谢大家一直以来对我的支持和陪伴。一直以来 어, 지금까지, 여태까지 对我的支持, 어, 저에게 이제 보내주신 응원과 그리고 陪伴, 뭐 함께, 이렇게 함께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. 이 패턴 여러분도 혹시 모르고 계셨다면 꼭 기억하세요.
想以一种不同的方式来感谢大家一直以来对我的支持和陪伴。
두 번째는요, 小卡 보이세요? 小卡, 어, 포토카드예요. 그래서 이 단어도 제가 새롭게 배웠고요. 사진을 찍으면서 또 볼하트로 이렇게 찍는 모습 볼 수 있어요. 볼하트는요, 脸颊比心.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? 脸颊比心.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중도나 뭐 영화나 뭐 브이로그를 보면은 사자성어를 많이 쓰는 걸 볼 수 있어요. 이 배우도 삼 분짜리 영상에서 두 번이나 사자성어를 언급했는데요. 첫 번째는요, 奋笔疾书 읽어볼까요? 奋笔疾书. 어, 붓을 들어 휘갈기다. 아주 격한 감정에 복받쳐 글을 쓰다. 어, 지금 이 배우가 이제 팬들한테 이제 메시지를 남기면서 아, 정말 어떻게 써야 될까 막 고심 끝에 갑자기 이렇게 써내려가기 시작했거든요. 이때 奋笔疾书 이런 표현을 썼고요. 그리고 이제 마침내 다 쓰고 나서 와, 이제 다 해냈다. 큰 성공을 거뒀다. 이때 이 표현을 썼어요. 大功告成. 읽어볼까요? 大功告成.
웨이보를 활용해서 중국어를 배우다 보면요. 좋아하는 배우의 동향도 살필 수 있고 그리고 회화체 그리고 사자성어도 함께 배울 수 있는 일석이조의 학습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웨이보를 가입 아직 안 하셨다면 오늘 꼭 가입하셔서 좋아했던 배우들을 팔로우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네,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再见.